할만해요. 아, 할만하다고? 다행이다. 할만한 거 맞지? 리나베 별로 안 무섭다고? 아, 그래요? 아이, 뭐, 근데 이게 공포게임이라기는 아닌 것 같긴 한데, 내가, 아오니도 많이 무서워했던 사람이라서. 나 왜 이렇게 벌써 무섭지? 아, 이거 아니지? 위에 밧줄 뭔가 이상한데? 뭔가 느낌 이상한데? 가도 되는 거 맞지? 두근두근 문예부 해주세요. 미치셨습니까, 이분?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으아! 오, 되네? 딱 되네? 신기. 문예부 절대 안 한다고. 영차, 영차, 영, 야야! 영차, 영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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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니, 아니, 아니. 여, 달려가서 점프. 그렇지. 달려가서 점프. 가자! 오, 뭐야. 아, 던질 수가 있구나. 처음 알았네. 뭐가 없구나, 이거. 실망이네. 에이, 에이, 아이, 개 같은. 아이씨. 이거 뭔가 들고 가고 싶네. 어, 깜짝. 깜짝아. 아니, 그거 아니지. 어, 어쩐지 운동화가 많더라니. 빨리빨리, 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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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기. 아유. 야, 이 단복으로 뭐 하라고. 사람이 작아진 건가요? 맞습니다. 여기 뭐 있다, 여기 뭐 있다, 여기 뭐 있다, 100%다, 여기 뭐 있다. 내가 봤다, 여기 뭐 있다. 너 여기 뭐 있잖아, 솔직히. 어! <laughs> 미안해. 엄마. 엄마, 나 잠깐만. 엄마, 내가 미안해. 어. 나 이런 거 진짜 못해. 나 진짜. 어. 어, 어. 이거 아니야? 누르며 들어올려치기.
올려, 아. 오, 오, 신기해. 잘 봐. 여기서 뛰어서, 점프해서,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. 알았지? 이러면 안 돼. 도망가! 죽여! 이 새끼! 죽은 거야? 진짜로? 해치웠나? 아니, 그 얘기하면 안 돼. 살았니? 솔직히 이거 보스인데 이렇게 쉽게 죽진 않겠지. 왼쪽으로 가야 되나? 아니, 보스인데 이렇게 쉽게 죽을 리가. 한 가정의 아버지라고? 나 죽이려면 한 가정의 아버지 아니야. 이거 밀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뱃사공 하자, 우리. 그건 개소리입니다. 놀이터다. 엄마, 나 학교 안, 무서울로, 학교 안 갈래, 엄마. 학교, 엄마! 엄마! 나 학교 안 갈래. 오, 야, 씹어한다. 혼자서 이렇게 놀곤 했지. 가운데에서 이렇게 중심 맞추고 노는 게 얼마나 재밌었는데. 이거 알몬, 이거 진짜 가운데에서 중심 맞추기 얼마나 재밌었는데. 이렇게 살짝 그 벽 안 나와, 이렇게 살짝 혼자 놀기 좋을 때 이렇게 중심 맞추고. 이 새끼들. 망치가 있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망치 나가신다! 어? 라인아웃 쿠키지, 이게. 망치 나가신다! 어, 어. 응애.
어! 개 무서워. 쟤 밟으면 안 돼. 알았지? 쟤 밟으면 안 돼. 아니지? 방금 택 떨어진 거 아니지? 아니겠지? 갑니다. 아, 나도 똑같, 어! 이 미친, 존나 무섭네, 쟤. 와. 아니, 미친놈아, 야. 너희도 관종이니? 국자만 있었어도 17대1 다 해먹는 건데. 진짜. 국자만 있었어도. 나도 이렇게 안 한다, 야. 문 열고 간다. 가자, 씨. 뭐야. 아, 개무서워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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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기분 탓, 기분 탓, 기분 탓. 기분 탓이야. 기분 탓이야, 기분 탓이야. 응애. <laughs> 아니지? <laughs> 안 할래. 안 할래. 나 잘래. 야, 야, 뭐해? 그렇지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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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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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어, 어, 무칠년, 무칠년, 무칠년. 어, 이 씨발, 나 이제, 이걸 이후로 공포게임이란 공포게임에 손은 대지 않겠습니다. 공포게임과 퍼즐게임에는 단 일체도 손을 대지 않기에 맹세합니다, 저는. 똑같은 게임. 팔로우 감사합니다. 아, 나 이런 거 진짜 싫어. 나 이런 거 진짜 싫어. 근데 혹시 우리 타협점을 좀 찾는 방식은 어떨까? 우리 호텔을 한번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. 다 왔는데? 다 왔는데? 다 왔는데? 다 온 거 맞아? 진짜 30분 남았다고? 진짜야? 쳐다본다, 나? 아니기만 해봐. <laughs> 나 왜 그랬을까? 과거의 나야. 너는 왜 그런 선택을 했니? 아우, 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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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데 하지 마, 이상한 데 쓰지 마, 이상한 데 쓰지 마. 아니, 손전등 컨 이상해, 이거. 아, 아, 야, 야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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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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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하겠어. 했어.
<laughs> 아니야. 아닌 것 같아, 이거. 아닌 것 같아. <laughs> 키보드 개 이상해. 아! 못하겠어, 미안해. AFC 빼버리자고? 아니! 얍삽하다고? 싫어! 안 할래! 안 할래, 안 할래. 내가 다 할게. ES 오버라고? 미안해. 아니, 이렇게 무벌지. 마네킹일 뿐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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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네킹일 뿐, 마네킹일 뿐이야. 회전! 우리! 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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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손바닥 나올 것 같아. 다 들어가.